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요셉 가문이 베델을 공격하려고 올라갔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 가문은 사람을 보내 베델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그 도시의 이름은 원래 루스라고 불렸습니다. 정탐꾼들이 그 도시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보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도시로 들어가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면 우리가 당신에게 호의를 베풀겠소. 그러자 그가 도시로 들어가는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이 칼날로 그 도시를 무찔렀으나 정탐꾼을 도와준 사람과 그의 가족 모두는 죽음을 면하게 됐습니다. 그 사람은 헷 사람의 땅으로 가서 그곳에 도시를 세우고 그 이름을 루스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이것이 오늘날까지 그 도시의 이름이 됐습니다. 아멘.
사사기 일 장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흥미로운 사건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요셉 가문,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베델을 공격하기 위하여 올라가는 사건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베델을 공격하기 위하여 올라가는 이들에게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어떤 상황에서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되지요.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성을 무턱대고 공격하지 않습니다. 먼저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지역 하나가 등장합니다. 베델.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이 도시의 원래 이름은 루스였습니다. 루스는 전략적인 산지 요충지였고, 그래서 성문은 철저히 통제되고 외부에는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정탐꾼들이 길을 찾지 못하고 있을 때 한 사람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발견합니다. 정탐꾼들은 그 사람에게 말합니다. 도시로 들어가는 길을 가르쳐주면 우리가 너에게 호의를 베풀겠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은 기꺼이 길을 가르쳐주고 이스라엘은 도시를 무찌르게 됩니다. 그러나 그를 도와준 사람과 그의 가족은 살려줍니다. 여기까지 보면 과거에 여리고성 사건이 떠오릅니다. 여리고에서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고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구한 일 말이죠. 그러나 여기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고 이미 마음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리고라고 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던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한 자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정탐꾼을 숨겨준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고백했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루스에서 나와 도시 진입로를 알려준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몰랐고 믿음을 고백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자기 민족과 도시를 배신했을 뿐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결국 그는 이스라엘에 남지 않고 헷사람의 땅으로 떠나 자기 도시를 다시 세웁니다. 그리고 그 도시에 덧붙인 이름은 놀랍게도 루스였습니다. 자신이 살던 옛 도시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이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는 하나님의 구원 안에 들어오지 않았고 변화되지 않은 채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이어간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또 하나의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도시를 세운 셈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건졌을지는 몰라도 그는 영원한 구원의 자리에는 들어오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상황처럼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구원 속으로 들어왔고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까지 연결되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러나 루스의 이 사람은 하나님의 공동체 밖에 머물렀고 세상으로 돌아가 또 하나의 불신의 땅을 만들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한 가지에서 갈립니다. 분별력. 정탐꾼들은 이 상황이 라합 때와 같다고 생각하고 그를 살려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모든 가나안 성읍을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라합은 예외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루스의 그 사람은 그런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기준으로 분별하고 있는가? 비슷해 보인다고 해서 똑같이 처리하는 것이 정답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그 말씀으로 분별하지 않는다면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인 줄 알고 행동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푸는 일이 오히려 그를 죽음의 자리, 우상의 자리로 되돌려 보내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도와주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진리 위에 서서 분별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 진리는 분명하고 하나님은 진리 외의 것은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비슷하다고 해서 같은 것이 아니고 감정이 앞선 판단이 꼭 옳은 선택은 아닙니다.
진리가 기준이 될 때만 우리는 바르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분별력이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판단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이 삶을 이끄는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비슷하다고 해서 그것이 옳다고 여기는 그런 무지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그른가 하는 것을 분명히 분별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주의 영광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